좌표 평면에 원점의 점 P가 있습니다. 한 개의 주사위를 사용하여 다음 시행을 한다고 되어 있네요. 주사위를 한 번 던져 나온 눈의 수가 2 이하이면 점 P를 X축의 양의 방향으로 3만큼, 그 다음 나온 눈의 수가 3 이상이면 점 P를 Y축의 양의 방향으로 1만큼 이동시킵니다. 이 시행을 15번 반복하여 이동된 점 P와 직선 3x 플러스 4y equal 0 사이의 거리를 확률 변수 x라고 할 때 x의 기대값이 얼마냐를 묻는 문제가 되겠어요. 문제를 보시면 이 주사위를 15번 던지는 동안 2 이하의 눈이 나오는 횟수가 몇 번인지에 따라서 이 점 P의 위치가 달라지겠구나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15번의 시행 중에서 2 이하의 눈이 나오는 사건이 발생한 횟수를 확률 변수 y라고 둘 거예요. 자, 그렇다면 y라는 확률 변수는 어떻게 됩니까? 얘는 이항분포를 따르게 됩니다. 15번의 시행을 했고요. 우리가 관심 있는 것은 2 이하의 눈이 나오는 사건이에요. 그럼 그 사건의 확률이 얼마냐 하면 바로 3분의 1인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됩니다. 따라서 확률 변수 y는 이항분포 15,3분의 1을 따르게 된다라는 걸 볼 수가 있는 거죠. 됐죠? 자, 그러면 이 최종 점 P의 위치는 어떻게 되냐 하면 이게 2 이하의 눈이 y번 나왔다면 15번 중에 3 이상이 나온 횟수는 15 빼기 y번이 될 겁니다. 그런데 이 2 이하의 눈이 나올 때마다 x축의 양의 방향으로 3만큼 이동한다 그랬으니까 x좌표는 3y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3 이상이 나올 때마다 y축으로는 양의 방향으로 1만큼 이동시킨다 그랬으니까 y좌표는 15-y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됐죠? 그렇다면 이 점 P와 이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해보면 되는데 이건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로 구하시면 됩니다. 따라서 X라는 이 점과 이 직선 사이의 거리는 자, 루트 3의 제곱 9죠. 플러스 4의 제곱 16입니다. 이거 분의 그 다음 절대값 x자리에 요걸 그대로 넣어주면 9y 이렇게 되는 거고요. y자리에 요걸 그대로 넣어주면 60 빼기 4y 이렇게 됩니다. 그죠? 이게 60 빼기 4y 이렇게 되는 걸 볼 수가 있네요. 됐죠? 결국 이거 정리해주면 뭐가 되냐 하면 x는 요거 25의 루트니까 그냥 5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5분의 얘는 60 플러스 5y가 돼요.
그죠? 이거의 사실은 절대값인데 y는 지금 15번 중에 우리가 관심 있어 하는 사건이 일어난 횟수니까 이 y는 0보다 크거나 같은 정수죠. 그죠? 예, 그 다음 15보단 작거나 같습니다. 물론 어쨌든 60 플러스 5y가 양수가 되는 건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절대값이 풀리면서 그냥 5로 나눠주면 얘는 y 플러스 12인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됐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기대값 x는 누구랑 똑같냐 하면 기대값 y 플러스 12랑 똑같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거는 기대값의 성질에 의해서 y의 기대값 플러스 12랑 똑같습니다. 됐나요? 그럼 y의 기대값은 뭐냐? Y가 이항분포 binomial 15,3분의 1을 따르기 때문에 이거의 기대값은 15와 3분의 1의 곱이 돼요. 그래서 15 곱하기 3분의 1입니다. 거기다가 12를 더해주는 거죠. 그죠? 그럼 이거 해봤자 얼마 돼요? 5 되나요? 그래서 5 플러스 12니까 정답은 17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죠? 여기 정답 몇 번에 있습니까? 정답 3번.